지금 바로 세탁세제 바꿔야 하는 이유 3가지. 첫 번째, 세균 99.9%, 바이러스 99.999% 제거. 요즘 날이 너무 춥죠? 기온이 낮아지면 우리 몸의 면역력도 떨어져 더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데요. 마스크, 손소독제 늘 챙겨다니는 건 기본이고 저는 세탁세제까지 신경 써서 바꿔줘요. 피지 바이럭스 세탁세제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물론 대장균까지 99.9% 살균해줘서 믿고 쓸 수 있어요. 찝찝했던 베개와 침구, 외출복, 수건까지 세탁 하나로 간편하게 살균해서 사용해요. 두 번째, 실내 건조에도 꿉꿉함이 없어요. 날이 추워지면 실내 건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피지 바이럭스 세탁세제는 냄새 원인균도 없애주고 각종 세균에도 향균력이 있어 실내 건조에도 48시간 동안이나 꿉꿉한 냄새 없이 상쾌하게 건조됩니다. 냄새 걱정에 두꺼운 의류, 수건 건조 고민하지 말고 세탁세제 바꿔보세요. 냄새 원인은 세균이니 세제만 바꿔줘도 냄새가 싹 사라져요. 세 번째, 찌든 때 세척에 탁월해요. 저는 펜션도 운영하고 강아지, 고양이도 키우다 보니 세탁세제 세정력도 중요한데요. 피지 바이럭스 세탁세제를 써보니 찌든 때 세척에도 정말 좋더라고요. 8종 얼룩 제거 효소와 베이킹소다 함유로 향균은 물론 세정력까지 너무 좋아요. 까다롭게 개발하며 피부 테스트까지 완료됐다고 하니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향기롭고 세정력 좋은 피지 바이럭스 사용해보세요.